은혜가 풍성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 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심도 감사한데 또 주님에 대한 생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이 말씀 고맙고 감사하고 또 주님이 성탄절을 기다려 또 그들의 마음에 항상 기다리는 마음을 염원하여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헌금을 드렸으니 주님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이 헌금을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 차고 넘치게 있게 하여 주옵시고 들어가나 나가나 복을 받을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정말 주님에 대한 사모의 마음을 갖고 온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채워주시고 또 그들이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우리 믿음교회와 샬롬교회 위에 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과 사역자님들과 목회자님들이 머리머리 위에 그 가족들 위에 그 이웃들 위에 또 오늘도 이 추운 날에도 선교를 위해서 세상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모든 선교사님들이 머리 머리 위에 또 미디어 방송으로 세상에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 사역자님들이 머리 머리 위에 한국, 한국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. 아멘. 주 아버지 감사.